배는 있는데 오는 배가 없다고? 네 시간? 나를 어디로 보낸 거야? 사장님 이만 원은 안 돼. 카드 안 되는데?
고기 좀 구워드릴까요?
<laughs> 뭘 하는? 아, 나 진짜 내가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혼자 창밖에 물멍 때리면서 네 시간을 이러고 왔어. 벌써 짐 빠져. 일단 위령탑을 먼저 방문을 하고서 시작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. <laughs> 야, 잠깐만. 택시 위치가 안 잡혀. 콜택시 회사에 전화해야 된다고? 여기 지금 백령파출소 앞인데 백령도 그 천안함 사육용사 위령탑까지 가려고요.
위령탑이요?
네, 위령탑.
어, 지금 파출소 앞에 계신다고?
네.
알겠습니다.
근데 뭐 이렇게 오자마자 뭐 현수막에 다 민주당만 걸려있어? 추석 잘 보내라고 민주당이 예, 세 개나 이렇게 걸려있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일단 모자는 빨간색으로 챙겨오긴 했어요. 예. 아, 네. 네, 죄송합니다. 음, 위치 잘못 말했다고 혼났어. 아, 몰랐어. <laughs> 육경 그 경찰서가 있고 해양 경찰서가 있나봐. 근데 나는 해양에 있는데 육경으로 가셨대. 택시 요금은 막 이만 원 나오는 거 아니야? 안녕하세요. 혹시 거기까지는 얼마나 걸려요? 아, 네. 미터기가 없는데? 가격은 얼마나 나와요?
이만 삼천 원?
네?
이만 삼천 원?
이만 삼천 원이요? 사장님 이만 원은 안 돼요? 카드 안 되는데? <laughs> 잠깐만, 나 진짜 멀미 존나 했어 진짜로. 비포장도로도 비포장도로인데 어 막 그 뭐야 코너에서 브레이크를 안 밟으셔. 어 멀미나. 일단 기사님 계속 한숨 쉬셔가지고 아 죽는 소리 하지 말고. 언니 죽는 소리는 할 수 있잖아. 나 진짜 아까도 나 디스코 팡팡 타는 줄 알았어. 지금 뭐가 아파 뭐가 오빠 달린다. 아. 어, 여기 매점이 있는데 혹시 마실 거 안 파나? 나 진짜 마실 거 너무 먹고 싶어. 배 타는 동안 몇 시간 내내 물도 못 마셨어. 국화도 파... 닫았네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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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닫았지? 그래도 살면서 이런 데를 와보다니 너무 기쁘긴 하다. 경고문에 뭐라 써져 있는 거지? 이 지역은 지뢰가... <laughs> 아, 여기 지뢰, 지뢰밭이네요? <laughs> 깜짝이야. 아, 잠깐만, 나 씨발이 너무 힘들어. 아이씨, 살려주세요. 아, 아이씨. 아, 진짜 힘드네. 아, 가방이 너무 무거워. 와.
아, 아 진짜 존나 가파른 길이야 진짜. 어, 도착한 것 같네? 아, 이렇게 되어 있네요, 위령탑. 나도 국화를 좀 살라 그랬는데 문이 닫았더라고. 서해바다를 지키다 장렬하게 전사한 천안함 사십육 용사가 있었다. 이제 그 고귀한 희생정신을 기려 여기 위령탑을 세우나니 비록 육신은 죽었다 하나 그 영혼 역사로 다시 부활하고 국민의 가슴속에 영원히 살아 자유대한의 수호신이 되리라. 다들 근데 이게 해군에 있었으면 다 나보다도 어린 나이였을 텐데. 우리나라에서 태어나면 남자들은 다 약간 군대를 갔다 오잖아. 대단한 것 같아. 대한민국 군인 여러분, 화이팅입니다. 군대 입대하라고? 전쟁 나면은 난 씨발 진짜로 내가 죽더라도 한 새끼 칼은 하나 꽂고 죽는다는 마인드다 진짜. 솔직히 전쟁 나면은 전방 나가고 총 듣는 건 남자들이겠지만 여자들도 할 수 있는 걸 찾아야지. 차라리 약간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어. 애 안 낳을 거면 <laughs> 군대 가! <laughs> 나는 애 낳을 거야! 애 안 낳을 거면 군대 가! 가서 조리병이라도 하든가. 어? 어 잠깐만, 나 이거 자리 있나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지금 안 돼요? 혼자는 안 되나 봐. 아, 한 군데만 더 들어가 볼까? 혹시 식사 돼요? 식사해도 돼요? 제가 이 인분 시킬게요. 나는 환타 한잔 하게.
어, 앞동사 지나가면
음.
이게 고기 좀 구워드릴까요?
<laughs>
방해하지 말래잖아. 이게 좀 있으면 쌀집 때 되는
최대한 맛있게 먹어보려고 노력하고 있거든. 마늘. 음. 맥주. 왜 큰 거밖에 없지? 감사합니다. 아, 어디서 먹지?
유튜브에?
네. <laughs> 왜요? 어, 또 아줌마가 갑자기 나한테 미친년이래. 아주머니 왜 그러시는지 진짜. 어, 왔다.
뭘 했는데! 아, 뭘 살려요. 운전하고 계셨는데 술 드신 것 같아. 맨정신으로 저럴 수가 없지 않나? 갑자기 가만히 <laughs> 앉아있는 애한테 <laughs> 욕을 하면은.
키키키윽 한잔하시죠.
짠! 아휴. 안녕하세요. 방 있나요?
네.
얼마예요?
저 침대 칠만 원.
어, 침대로 주세요.
삼백칠 방 안 나간 거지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뭐 생각보다 좋은데? 어, 방 좋아. 깨끗해. 꽃무늬 벽지 아니야. 아, 진짜. 아, 아빠 낯이 아니야. 아, 오늘도 노가다 너무 힘들었다. 내일 또 아침에 일어나서 노가다 해야지. 아, 진짜. 여러분, 원래 얘 이렇게
생활력 강하고 생존력 강하고 독립성 강한 여자랑 만나셔야 돼요.
아시겠죠? 얼굴을 왜 따져, 이 씨발 새끼야. 일만 잘하면 됐지. 근데 얘 이렇게 살면서 참 백령도도 와보고. 나는 근데 약간 오늘 그 위령탑 간 거는 진짜 뿌듯해. 비비 오빠한테 진짜 고맙다 해야겠다. 어이, 아쿠마야, 뭐야 오늘 열혈들. 열혈 출석률 뭐야. 개피고 나 오늘 이 층 찍고 자고 싶은데 우리 아쿠망이 왔는데 혹시 우리 열혈들 왔는데 혹시 시그 하나씩 어떠십니까? 갑자기 바빠서 가야 된다고? 어허 어허. <laughs> 저기 우리 열혈 오빵이들 저기요? 사, 사랑한다고 자랑한다고.
유튜버예요?
<laughs> 네.
유튜버? 유튜버 알려줘야 돼, 구독.
안녕하세요, 사장님.
유튜브 방송하시는가 봐.
네, 맞아요.
맞아요?
네.
방송 많이 했어요?
<laughs> 네. 잠깐만. 아, 진짜? 우리 대표님은 부천 감성 엄청 싫어하는데? 그냥 롤스로이스 부러워서 그러는 거야. <laughs> 부가 있으면은 질투가 따르는 건 어쩔 수 없어. 행복을 나누면 질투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약점이 된다고. 난 그 말이 참 공감돼. 저 어묵우동 하나 주세요. 카드 돼요?
네, 우동 맛집인지 알고 오셨어요.
<laughs>
잡숴봐요, 맛있어요.
요거
저기 맛있는 건데.
김밥이요?
김밥처럼 아니면 밥버거라고.
아, 네, 이것도 하나 주세요. 어, 나 근데 <laughs> 김밥까지 먹을 생각 없었는데 뭔가 강요당했어. <laughs> 뭔가 먹어야 될 것 같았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쳐다보게 되네.
<laughs>
선생님, 내가 한 가지 얘기해도 돼요?
네네.
연단장이 가게 오게 되면 장사가 안 돼.
글쎄요, 정답이 있는 거예요?
깜짝, 그, 그러니까 그거 가면 큰일 나서 그런 거예요.
저 우당 드시다 체겠네.
아, 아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예쁜 누나, 아니 진짜,
물어볼 때는 사오정 소리 하고 저.
아니 진짜 웃긴 얘기 한번 해볼까요, 선생님?
음.
나 진짜 누나가 예쁘다 예쁘다 진짜 이름이 예쁘.
어, 한 십 분 전에 탑승하려고요. 이게 뭐예요? 어, 사람들이 다 쳐다보네. 너무 감사합니다. 이제 물소력이 안 되면 몸으로라도 다 때우겠습니다.
Vai rolar muito, vai rolar, vai rolar muito, vai rolar muito.